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긴입니다. 오늘은 카페 창업 장비 리뷰 까뷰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급형 그라인더계의 새로운 강자 벨로즈 그라인더 씨엑스엠 이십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조국은 Made in China인데 요즘에 중국 제품들도 마감이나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기존에 비해서 성능이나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어떤 부분에 장점이 있는지 제가 세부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 제품 치고 생각보다 굉장히 패킹이 꼼꼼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예전에 비해서 상품을 좀 기대하게 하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받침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제가 몸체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두 가지가 나왔는데 화이트 컬러랑 블랙 컬러 두 가지가 나왔고 이렇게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 그라인더이고 스틸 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뭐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기존의 머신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코드를 연결해서 직접적으로 작동해 보면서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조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hopper 디자인은 메조 그라인더 느낌의 hopper 느낌인데 브라운 톤이 들어가 있어서 어 좀 청소를 잘 안 해도 찌든 때가 잘 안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hopper 열어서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의 기능이 있는지 세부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조금 클로즈업 해줄래? 디스플레이는 터치 디스플레이고요. 어, 기존에 이제 보시면 타이머가 이제 영 점 일 초 단위로 세팅이 되고, 세팅 값은 이제 꽉 누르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초값을 변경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굉장히 직관적으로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라인더 내부에 온도 센서가 있어서 현재 온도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디스플레이에는 메인터넌스가 있어서 몇 번 정도 사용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각도에 따라서 액정이 보이는 밝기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각도에서 일하시는 분들에서는 조금 이렇게 가시성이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뭐 구입하시는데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portafilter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스위치 타입이라서 누르면 작동해서 배출하는 방식인 것 같고, portafilter 높이는 높낮이는 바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규격이라서 생각보다는 세팅하는 거나 뭐 그냥 그라인더만 구매하셔서 받아서도 자가 설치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그라인딩 해보면서 세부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능을 갖고 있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분쇄 굵기 조절 나사가 있어서 이렇게 잡고 돌릴 수가 있는데, 헤드에 돌기가 있어서 이렇게 조절판을 핸들로 조일 수 있는데, 그라인딩을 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쇄도는 이렇게 이제 잘 갈리는 편인데 생각보다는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고, 플랫 그라인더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메쉬 조절이라든지 분쇄 일관성은 저희가 추출을 해보면서 조금 더 테스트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그라인딩을 해보니까 전체적으로 성비로 봤을 때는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hopper 색깔이 투명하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원두의 상태를 확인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외관 디자인만 봤을 때는 좀 깔끔합니다. 그래서 유광 화이트와 유광 블랙이라서 바디 자체가 슬림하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로 봤을 때 서브용 그라인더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외관 느낌이나 디자인은 이 정도 금액 대비 가성비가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hopper나 재질의 마감이 이전에 뭐 중국에서 수입되었던 그라인더들은 조금 이렇게 끝에 투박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이런 끝에 마감들이 굉장히 질감이 나쁘지 않아서 오래 사용하셔도 크게 고장 없이 쓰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디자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이 정도 금액대의 성비로는 거의 피오렌자토와 비교했을 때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근데 서브 그라인더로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고, 어, 보통 요즘에 뭐 디카페인 수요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이 나가진 않지만 너무 비싼 그라인더를 구비하기, 구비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벨로즈 그라인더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카페앤베이커리 페어에 참석해서 이렇게 까뷰 영상을 찍었는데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엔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